스승을 존경하고 제자를 사랑하자. 교육공동체 회복, 부산교육이 대한민국을 품다라는 슬로건 아래 존사애제 정신을 회복하기 위한 대토론회가 펼쳐졌어요.
학습권 보장을 위해 학생의 역할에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 발표할 예정이고요.
오늘 토론이 정말 잘 되어서 많은 교육에 영향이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최초로 학생, 교사, 학부모가 함께 참여해 상호 존중과 다양한 교육공동체 회복 방안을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이었답니다.
많은 우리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사고들이 그야말로 난상토론에 꼭 이어져서 큰 장이 열리기를 소원합니다. 고민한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이라는 복사를 달아봤는데요.
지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서적인 개입이 조금 있으면 어떠할까라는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어, 배려와 학교를 어, 존경해주고 선생님을 존경해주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도록 비난하지 않고 서로 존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더불어 사는 배려와 공감 이런 부분들을 가르쳐야 한다는 부분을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공부하고 이렇게 평가를 해도 교사 교사답게 학부모님 학부모님답게
그 자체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쓰면은 학생들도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공동체 회복에 대해 얘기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몰랐던 선생님의 입장, 학생들의 입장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학생으로서 이런 노력을 하겠다, 그런 포부를 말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이번 토, 대토론회로 인해서 더욱더 앞선 교육을 나섰으면 좋겠습니다.